이렇게 숨어있는 공간이 탄생됐습니다. 굉장히 아늑하고 이런 활용도가 많은 선반으로 양쪽 다 탄생을 했습니다. 지금 모두 다 전체적으로 펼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NEPAPA 캠핑카입니다. 저희가 스타리아, 스타렉스, 레이, 카니발, 투리스모 이게 차종이 굉장히 작업 차량이 많은데 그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종이 스타리아, 그 다음에 레이, 그리고 스타렉스, 카니발 이런 순으로 되어 있는데요. 저희 레이가 입소문을 굉장히 많이 타서 연락이 많습니다. 근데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레이 캠핑카는 레이 이밴의 기반으로 만들어진 캠핑카인데요. 저희가 출시했던 레이 루시 캠핑카에서 레이 루시 2 버전으로 지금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저희 이 차량을 맡겨주신 차주분께서는 약 1년여 전부터 저희에게 상담을 의뢰하셨던 분이시고 결정을 많이 못 내리시긴 했지만 계속적으로 문의를 하시면서 이제 캠핑카의 방향성을 정하셨고요. 이 침상이라든지 옆장의 형태가 변형이 되면서 굉장히 멋지고 효율성이 좋은, 활용성이 좋은 그런 레이 캠핑카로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양쪽 측면장부터 침상의 어떤 부분이 변경됐는지 그리고 어떤 부분이 더 좋아졌는지를 소개해드리겠는데요.
그래서 지금 아카시아
지금 침상, 좌우 측면장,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전기 300A A급 인산철부터 베바스토 이제 휘발유용 가솔린 무시동 히터, 그리고 이렇게 리프트 테이블이 조금 더 작아지면서 또 하나의 작은 테이블까지 생긴 거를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이제 회전 시트, 그리고 이런 레트로 감성으로 굉장히 예쁘게, 그리고 all 아이보리 컬러로 굉장히 깔끔한 엠보싱 작업까지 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소개를 추가적으로 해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조수석 뒤쪽에 이제 문을 통해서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설명을 이제 먼저 해드리고 들어가야 될 부분을 안내해 드릴게요. 지금 제가 이 손을 짚고 있는 이 부분이 확장판 겸 침상의 확장 겸 수납 공간입니다. 네, 수납 공간이 굉장히 깊고요. 레이가 이제 차체 바닥면이 굉장히 튀어나와 있어요. 실제로는 이 높이를 유지할 수 있는 거는 이 앞부분 정도밖에 없는데 확장판이 있기 때문에 뭔가 수납이 좀 어려우셨던 분들, 이렇게 확장판 겸으로 미니 사이즈로 해서 여기 조수석 회전 시트, 조수석이 없으신 1인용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길게도 제작이 되는데 운전석과 조수석이 회전 시트를 함으로써 이렇게 확장판 겸으로 수납함이 제작이 되었고요. 주무실 때는 이제 연장 개념으로 이용하시면 되고, 필요하지 않을 때는 가정에다 빼놓으셔도 돼요. 무겁지도 않고요.
자, 제가 이제 빼놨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제 들어가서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이 안쪽에 지금 회전 시트 중간에 굉장히 예쁜 저상형 컵 홀더 콘솔이 보이실 겁니다. 이 앞뒤쪽으로 다 각인이 되어 있어서 예쁜 각인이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컵 홀더 두 개가 있어서 회전 시트를 사용하지 않고 주행하실 때도 음료 같은 거 놓으실 수가 있고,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무드등 같은 거를 올려놓으신다거나 물건들을 간단하게 소소하게 올려놓으시고 필요할 때 가까이에서 쓰셔야 되는 것들 쓰시기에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지금 이 차주분께서 굉장히 원하셨던 게 강아지를 데리고 다니세요. 굉장히 귀여운 강아지인데요. 그 강아지가 이제 편안하게 침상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 위해서 집에 강아지나 고양이들은 그 전용 계단 같은 게 있잖아요. 이제 캠핑카 안에서도 바로 올라가기에 조금 힘든 강아지 소형견들 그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숨어있는 공간이 탄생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워크스루 형태로 해서 강아지가 들어가기도 좋고 그리고 물건 수납도 되고 그런 공간이 탄생했는데요. 지금 여기에 이 상판이 그냥 상판이 아니고요.
네, 제가 이렇게
테이블이 여기서 이제 들어 올려지면 이제 뒤쪽을 향해서 앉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앉으시면 이제 미니 테이블로도 되기 때문에 뒤쪽 이제 풍경을 고스란히 느끼면서 이 테이블을 활용하시면 차 한 잔도 드시고 원하시는 식사 메뉴도 하실 수가 있고요. 강아지는 여기에서도 편안한 공간을 하기 때문에 쿠션 하나만 깔아줘도 강아지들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상판을 걷어서 뒤쪽에서 이제 이용을 하실 수 있다라면 여기서도 이제 다리를 좀 더 편안하게 하시고 여기에 또 다른 테이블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장형도 이용할 수가 있고요. 두 가지 다, 문 두 가지가 다 이렇게 테이블로 활용이 되는데 여기 굉장히 귀여운 강아지가 각인되어 있는데요. 이 차주분의 강아지를 이제 제가 예쁘게 각인 형태로 만들어서 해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 소형으로 필요하실 때는 안쪽에서 하시면 되고, 그리고 필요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하나만 피셔도 되고요. 때로는 이걸 다 닫고 이쪽에서도 침상 상판에서 이것들 이제 상판으로 변형이 됐을 때 여기서도 이제 조그맣게 올려놓고 차 한 잔을 드신다거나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공간뿐만 아니라 안에는 수납이 되고요. 이 위쪽에도 컵홀더가 있고 선반도 좀 더 넓어져서 길이가 드나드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길이감은 좀 더 길어진 형태로 수납도 이루어지는 그런 굉장히 예쁘고 깔끔한 공간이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차체하고도 예쁘게 어울리는 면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제가 다시 이제 침상형으로 다시 변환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리프트 테이블이 있잖아요. 기존에는 긴 형태였다면 이제는 좀 더 작은 형태로 되면서 테이블을 각각의 테이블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 기존의 리프트 테이블이 이렇게 작은 사이즈지만 이렇게 올라옵니다.
네, 이렇게 리프트 테이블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그동안 제가 테이블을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지금 뒤보기 형태로 테이블도 이용하시지만 이걸 이제 다시 내리셨을 때, 네, 제가 내리고 한번 옆으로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이 반대쪽은 이용하는데 이쪽을 이용 안 하면 굉장히 섭섭하죠? 그래서 여기에도 이제 알마리브레 루시의 각인이 예쁘게 되어 있는 공간이 펼쳐집니다. 자, 이렇게 펼쳐져서 이 안에 공간들을 이제 수납함으로 이용이 가능하지만 이제 이쪽만을 보면서도 간단하게 이용하시는 테이블이 완성이 되고요. 그리고 안에는 차박을 이제 가시면서 안에 뭐 책이라든지 뭐 이런 꽁냥꽁냥한 그런 소품들을 가지고 다니시거나 물건들을 넣으시면 이렇게 닫아서 선반 형태로 이루어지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밑에 공간들도 원래 이제 오픈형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안에 자그마한 수납으로 되어서 물건들이 밖으로 쏟아지지 않게 작은 물건들을 이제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 이제 무시동 히터라든지 그런 것들이 통과되면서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변환이 되는 선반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1단 선반, 2단 선반, 안쪽 수납 공간까지 레이 안에 깨알 같은 공간들을 다 활용하면서 이 공중의 공간들을 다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장이 탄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이 물건들을 올려놓으시고 시계 지금 보이시죠? 시계라든지 작은 조명, 그리고 컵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올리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물건들이 떨어지지 않게 주행 중에는 올리셔가지고 물건들을 떨어지지 않도록 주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윗선반, 밑에 선반을 다 펼쳐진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확장이 되는 개념이다 보니까 작은 레이 안에서 물건들을 올려놓을 때 굉장히 좋아요. 공중의 공간들을 활용하다 보니까 작은 공간이지만 깨알같이 물건들을 수납하기가 굉장히 좋고요. 여기 이제 노트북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올려놓고 책 같은 거 올려놓으시고 읽으실 때도 좋으시고 뒷문을 닫았을 때도 굉장히 아늑하고 활용도가 많은 선반으로 양쪽 다 탄생을 했습니다. 지금 모두 다 전체적으로 펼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예쁜 각인이 되어 있는 비밀스러운 그런 선반들이 나오고 위쪽에도 지금 있고요. 여기도 이제 다 양쪽으로 다 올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 두 명이서 아니라 한 명이서 하시기에는 선반들이 <laughs> 너무 많다 보니까 물건들을 올려놓고 쓰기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테이블도 이제 분리형이 있고 리프트 테이블이 있고, 그리고 지금 제 발밑에도 이렇게 작은 깨알 같은 수납 공간이 있어서 물건들 올렸을 때 여기 선반에서 쓴 물건들을 바로바로 열어서 꺼내서 쓰기도 좋고요. 깊이감도 꽤 있어서 물건 수납에는 아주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어때? 네, 그리고 이렇게 전기가 지금 300A A급 인산철 배터리로 되어 있어서 차 배터리 방전 방지 기능까지 들어 있고요. 그리고 이 무시동 히터는 아시겠죠? 이 휘발유, 레이는 휘발유용이 많이 없잖아요. 이게 베바스토는 휘발유용이 있어서 매립이 된다라는 점. 그래서 깔끔하게 여기서만 소비자가 차주분이 이용하실 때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라는 점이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12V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USB 고속 충전도 되고요. 그리고 XT90 단자까지 있어서 길게 빼셔가지고 이제 전원을 사용하실 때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220V가 있고요. 그리고 인버터 같은 경우에 220V 쓰실 때는 이 버튼 눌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위쪽에 지금 레이에 아주 깔끔한 엠보싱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all 아이보리 컬러로 되어서 등도 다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고 켰다 꼈다, 그리고 빛 조절도 가능하시고요. dimmer 기능이 있습니다. 트렁크 라인에도 있어서 트렁크 밑에서 테이블 같은 거를 피시고 뭔가를 하실 때도 굉장히 유용해요. 빛 조절부터 이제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작동이 된다는 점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요. 깔끔하게 엠보싱이 되다 보니까 방음 단열부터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회전 시트를 하면서 침상에 이 시트까지 연장이 돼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확장판이라는 게 있어서 밑에 튼튼하게 다리도 펼칠 수가 있고요. 무게감이 있으신 분들도 아주 충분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 이 머리를 이제 트렁크 쪽으로 두시면 이 짧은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이 회전 시트까지 해서 길게 180이 넘게 나와요. 거의 190, 180이 넘게 나오는데 남자분도 주무시기에 편하고요. 다리를 이쪽으로 놓으시고 뭐 여기에 추가적으로 딴 거 안 하셔도 분명히 편합니다. 머리를 트렁크 쪽에 두시고 두 분이서 누우시기에는 성인 남녀분이 이용하시기에 아주 편합니다. 네, 제 레이 2밴으로 만든 회전 시트까지 해서 이제 방음 단열 엠보싱 깔끔하게 완성이 됐고요. 그리고 전기시설 300A, 그리고 독일 명품 무시동 히터 베바스토 휘발유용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기름통 따로 안 받아 다니셔도 돼요. 그리고 좌우 장이 양쪽으로 다 트랜스포머가 되는, 변환이 되는 그런 장으로 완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밑에 수납 공간 양쪽으로 다 펼쳐지는 선반까지 해서 굉장히 예쁘고 넓은 구성으로 이루어진 레이 캠핑카 소개해드렸습니다. 저희가 이제 좌우측 모두 다 이제 장의 변화가 좀 이루어졌고, 그리고 이제 분리형 테이블부터 리프트 테이블까지 하나하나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게 저희 레이를 그동안 많이 사랑해주신 저희 차주분들이 있어서 이런 발전을 거듭할 수 있었고요. 이 차량에 대한 옵션 구성은 영상 밑에 더보기 버튼을 눌러보시면 어떤 옵션이 들어갔는지 확인이 되시고요. 저희 옵션별로 이제 빼실 수 있는 건 빼시고 좀 더 추가하실 수 있는 건 추가하시고 배터리 업그레이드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가능하시니까요.
010-6464-5578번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레이캠핑카 그동안 사랑해주신 것만큼 더 많이 사랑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